안녕하세요, 피터팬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매물 영상이 아닌 호평동 지인부동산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어, 저는 남양주 호평동 지인부동산 대표 정덕영입니다. 어, 유튜브 활동 닉네임은 피터팬 중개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 어느덧 공인중개사 업무를 한 지는 약 십 년 차가 되었습니다. 비교적 어린 나이에 이제 중개 업무를 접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많은 어려움이 좀 있었고, 이십 대 중반부터 부동산 업무를 시작을 하다 보니 다소 제가 맞이하는 고객님들 평균 연령대가 있다 보니 처음 중개업을 시작할 때는 고객님들 응대부터 정말 어려운 권리관계에 놓여져 있는 부동산 거래 케이스까지 이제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수월하고 전문 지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소 다른 공인중개사분들도 꺼려하고 난해한 물건 같은 경우에도 어, 피터팬 중개사는 차근차근 권리 분석을 하여 안전한 중개대상물을 어, 고객님들에게 인도하기 위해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피터팬 중개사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와 빅데이터 기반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 전문적인 교육을 이수를 하고 부동산 대학원 석사학위를 마치고 지금도 계속해서 부동산 전문 지식 관련을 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피터팬 중개사를 믿고 찾아와 주신 덕분에 저 또한 계속해서 최신화된 정보와 법률 규정을 찾고 공부를 하게 되었던 기회가 계속 생기고 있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피터팬 중개사는 지금처럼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진솔한 중개 업무를 하기를 약속을 드리며, 어, 남양주 호평동, 평내동, 다산동 전 지역 중개 업무를 하니 매도 매수, 임대 임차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피터팬 중개사에게 물건 접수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중개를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